안녕하세요. 최근에 그 홈플러스에서 당당치킨을 육천구백구십 원에 팔면서 인기를 많이 끌고 있죠. 그 때문에 그 실제로 프랜차이즈 치킨 가격 현재 거의 이만 원에 육박하는데 그 프랜차이즈 치킨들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 좀 그런 이제 상대적인 좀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고, 또 또한 그 소상공인들이 되게 많이 이렇게 하는 곳이 치킨집인데 그 치킨집을 좀 죽이는 좀 안 좋은 행동들이다. 그래서 대형마트가 저렇게 되게 싸게 파는 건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지금 현재 계속 불황이 심해지고 사람들의 지갑이 얇아지는 이런 상황에서 저 홈플러스의 당당치킨은 좀 더 사람들의 인기를 더 많이 끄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뭐 우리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뭐 홈플러스에서 육천구백구십 원에 파는 건 남는 게 없다. 뭐 사람들을 많이 끌어들이기 위해서 마진이 안 남지만 파는 행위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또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랬건 저랬건 일 원이 남아도 남는 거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프랜차이즈 치킨이 폭리를 취하고 있다. 사람들에게 좀 많은 이득을 취하고 있다라는 입장 때문에 논쟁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확실한 건 뭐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그 이면에 지금 현재 한국의 경제가 얼마나 안 좋으냐, 또 사람들이 얼마나 먹고 살기가 힘드냐라는 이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또한, 또한, 어, 치킨집을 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치킨집의 점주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들이 좀 많이 불편할 겁니다. 불편할 거고, 또 그들은 그러면, 그들이 그러면 이 대형마트의 그 매우 싼 치킨, 네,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는 입장이 또 분명히 맞고, 또 그러면 그게 프랜차이즈 점주들의 잘못이냐라고 또 생각하면, 얘기해보면 또 많은 이야기거리들이 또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는 프랜차이즈 점주들이 문제가 아니라 프랜차이즈 그 치킨집의 본사들이 문제라는 거죠. 비비큐의 모 회장은 치킨값이 삼만 원이 돼야 된다 라며 삼겹살 십만 원어치하고 치킨 가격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치킨이 매우 싸다, 앞으로 가격이 훨씬 더 올라야 된다, 이런 식의 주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 프랜차이즈 본사의 회장은 실제로는 프랜차이즈 점주들을 상대로 해서 막대한 이익을 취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좀 지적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저 저가 대형마트의 치킨을 주로 이용하는 사람들도 서민들, 그리고 프랜차이즈 치킨을 뭐 관심을 가지고 또 먹는 소비자들도 서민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런 걸 봤을 때 실제로는 프랜차이즈 본사의 과도한 이익은 좀 조정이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에 무수히 많은 치킨집이 있는데 치킨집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또 매우 여유롭게 사는 점주들이 몇이나 되자라는 거죠. 대부분은 뭐 노동시장에서 밀려나서 어쩔 수 없이 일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또 가족들 총동원해가지고 인건비로 포함이 되지 않는 그런 무료 봉사하는 가족 노동력을 동원해서 겨우겨우 맞춰가는 게 그 프랜차이즈 치킨집의 점주들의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앞으로 치킨집도 예전처럼 마냥 늘기는 어려울 거라는 거죠. 왜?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이익이 안 나는 곳이 또 프랜차이즈 치킨집이기 때문인 거죠. 물론 프랜차이즈 치킨집 그러면 이익 안 나니까 가격대 올려줘야 된다. 이건 또, 또 쉽지 않은 얘기라는 거죠. 이래저래 이래저래 서민들, 서민 대 서민끼리 싸움만 붙여놓고 지금 현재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한 발짝 물러서서 자기들끼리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괜히 지금 나섰다가는 불똥이 자기들한테 튈 수 있으니까 좀 더 그냥 나 몰라라 하면서 남의 싸움 불구경, 남의 불구경하듯이 그냥 모른 채 하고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치킨값 삼만 원 넘어서 십만 원 가야지 뭐 가야 될 것처럼 뉘앙스를 풍겼던 그 회장이라고 하는 이는 지금 현재 어디 있냐라는 거죠. 그냥 입 다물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참 어처구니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뭐 이랬든 저랬든 서민들 상대로 해서 뭐 그냥 자기 돈만 벌면 됐다. 뭐 점주들이 죽어나가든지 뭐 국민들이 서민들이 치킨값 때문에 부담스러워하든 말든 전혀 신경 안 쓰는 게 그들의 입장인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듭니다. 아무쪼록 뭐 철저히 이제 말도 안 되는 뭐 배달비를 받는다, 판매 가격이 급등했다라고 하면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예 그냥 소비자들이 소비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치킨값이 계속 올라가지고 여론이 안 좋죠. 본사 대응, 본사 차원의 대응은 자제하겠다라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저렴한 대형마트 치킨에 호응이 좋다고 가격 인하를 고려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신경 안 쓰겠다라는 거죠. 치킨 품질에서 차이가 난다는데 별로 뭐 그다지 뭐 팔 구호 쓰냐 십 호 사냐 여기에 뭐 가격이 큰 차이 안 난다라는 거죠.
보통 사람들 앵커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다 크기가 차이가 좀 나고 유통과정이 다르다고 해서 가격이 세 배 차이 날 수는 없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인식인 거죠. 이게 인식입니다. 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댓글들의 반응은요, 많이 뜨겁습니다. 치킨 업계 순이익 봐라. 뻔한 답이 나온다. 가격 내려라. 프랜차이즈 치킨 불매하자. 메이저 치킨 사주 일가와 몇몇 강공층 배우, 가수, 연예인들 뱃속만 채웠던 프랜차이즈 치킨 만원 이하로 내리고 가맹점 이익 삼십 퍼센트 보장 안하면 절대 사먹어서는 안된다. 프랜차이즈 본사가 다 해먹는다. 이게 현실이라는 거죠. 좀 씁쓸한 얘기입니다. 왜 씁쓸하냐라고 하면 프랜차이즈 본사가 돈을 많이 벌면 점주들도 덩달아서 같이 많이 벌면 그래도 뭐 그래도 봐줄 만한데 프랜차이즈 본사는 돈을 더 많이 벌고 점주들은 더 죽어나가니까 그게 씁쓸한 거죠. 프랜차이즈 본사에 평균 구 호짜리 천오백 원에서 천팔백 원에 들어왔다 라고 했답니다. 했답니다. 그리고 뭐 매장에서 거의 두 배 장사하고, 그리고 식용유, 그리고 또 광고비, 뭐 이런 것들로 프랜차이즈 본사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돈을 끌어모으는 거죠. 비에이치씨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 삼성전자 십 퍼센트대 엄청난 게 먹는다는 거. 충분히 가격 내려도 됨. 근데 돈 욕심 때문에 안 내리겠지. 소비자가 현명해져야 된다. 가맹점주는 치킨 프랜차이즈 본사와 싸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는 거죠. 프랜차이즈 치킨 폭리치하는 거 맞다라는 거죠. 점주들이 죽어나가는 거죠. 치킨 본사들은 염지된 닭이나 튀김용 기름 등 필요 자재를 공급해서 마진 더 챙겨가고 이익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점주들은 그거 다 감안해서 박리다매로 팔아야 한다. 인건비에 재료비에 월세에 왜 화살이 치킨집 사장한테 가냐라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버는 거는 프랜차이즈고 자영업자는 울죠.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물가 상승, 뭐 온갖 재료비 인상 이런 것들 전부 다 점주한테 다 떠넘기고 자기들 배만 부리는 거죠. 나쁜 놈들이지, 나쁜 놈들. 그래놓고 치킨 본사 사옥 공장 연수원 짓고 치킨 대학도 세우고 삼만 원도 모자라 십만 원 받고 싶다는 개 소리 하죠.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이게 그들이 하고 있는 작태라는 겁니다. 소비자들이 좀 더 현명해져야 되는 거죠. 모델을 뭐 전지현 쓰고 정해인 쓰는데 가격이 안 오르면 그게 이상하다라는 거죠. 아유, 좀 씁쓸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이제, 이제 프랜차이즈 치킨집의 가격이 비싸다라는 사람들의 인식이 점점 더 확산될 것이고, 더 이상 프랜차이즈 치킨을 목매는 사람들보다는 좀 더 싼 가격에 치킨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는 결국에는 불황 때문에, 장기 불황 때문에 생기는 일로 보입니다. 치킨 육천구백구십 원에 남는 장사다. 가성비가 좋은 치킨 때문에 원가 논쟁도 많은데 정작 혼나야 되는 건 프랜차이즈 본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아무쪼록 자영업자분들이 지금 현재도 쉽지 않은 사투를 벌이고 있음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